문화의 날 기념식이 한국문예진흥원에서 있었습니다. 이날 정부는 문화예술 창달에 공이 큰 열여섯 명에게 문화훈장을, 대한민국예술상 수상자 다섯 명에게 대통령상장을 각각 수여했습니다. 제삼 차 세계 박물관 협의회 아시아 지역 총회가 서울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총회에는 열일곱 개 아시아 회원국 대표와 유네스코 관계자 등 오십여 명이 참석해서 세계 각국 박물관의 국제협력과 상호 정보 교환을 위한 토의를 가졌습니다. 나이지리아의 우시시 육군참모총장이 황영시 육군참모총장의 초청으로 우리나라를 방문했습니다. 우시시 총장은 육군본부를 방문해서 우리나라 육군 수뇌들과 군사 공동 관심사 등을 광범위하게 논의했습니다. 우리나라 개화기 풍물 사진 전시회가 국립현대미술관에서 개막됐습니다. 이 전시회에는 천팔백팔십 년대 외국 선교사들이 촬영한 당시의 생활풍습과 교통수단, 그리고 건축 양식 등의 사진들이 선보였습니다.